그러면 이제 계속 이어서 이번에는 스위치문, 그러니까 분기문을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if else문을 사용해서 이렇게 분기를 나눠서 처리할 수가 있었죠. 그런데 if else문에서 case by case로 나눌 때 단점은 이렇게 경우가 많아질 때마다 else if문을 계속 덧붙이다 보면 끝없이 많아진다는 단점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스위치문은요, case by case로 이렇게 분기를 나누는 데 최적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스위치문을 통해서 작성한 코드는 사실 if else문을 통해서 똑같이 작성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스위치문을 사용하는 게 조금 더 편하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integer year는 이천십칠 해볼게요. 그래서 연도별 영화를 띄워주는 코드를 작성할게요. switch year를 넣어주고요. 자, 스위치문은요, 괄호 안에 기준이 될 변수를 넣어줘요. 비교할 변수를 넣어주시고요. 스위치문 body에는 이렇게 케이스를 명시하고요. 여기가 만약에 이천십이면요. year가 이천십이인 경우 이 밑에 오는 코드들이 모조리 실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십이 년에 개봉했던 영화는 debug 점 log 레미제라블. 자, 그리고요. 꼭 브레이크를 통해서 코드가 끝났을 때는 명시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천십이 왔다가 브레이크를 만난 순간 코드가 종료가 돼요. 마찬가지로 케이스 이천십오라고 해볼게요. 그래서 이천십오 년에 개봉했던 영화 중에서 재밌던 영화가 러브라이브가 있었죠. 마찬가지로 브레이크를 통해서 끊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케이스 이천십육은 debug 점 log 곡성이 있었죠. 마찬가지로 브레이크를 통해서 끊어주셔야 돼요. 만약에 브레이크를 적지 않으면요, 에러가 날 거예요. 꼭 하나의 케이스가 종료되면 여기에 브레이크를 붙여주셔야 돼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케이스 이천십칠 debug 점 log 트랜스포머 오 브레이크로 끊어줄게요. 그리고요, 만약에 여기에 어떠한 해당 사항도 없는 케이스라면, 예를 들면 year가 이천삼백 년이라면 여기에 어떠한 케이스도 해당이 되지 않겠죠. 그래서 맨 마지막에는 디폴트라는 케이스를 이렇게 지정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어떠한 상황에도 해당되지 않는다면 디폴트 케이스가 발동이 될 거예요. 그래서 debug 점 log 연도가 해당 사항 없음 브레이크를 걸어줄게요. 그래서 스위치문은 보시다시피 사실은 if else문을 통해서 case by case를 나눠서 똑같이 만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스위치문은 좀 더 간편하죠. 그리고 if else문과 달리 스위치문은요, 이 안에 조건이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여기 변수가 들어오고요. 변수에 따라서 각각의 케이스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스위치 문이었고요. 꼭 브레이크를 붙여줘야 돼요. 자, 그럼 거기에 이어서 루프문, 반복문들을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게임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처리를 반복해서 해야 되는 경우가 있죠. 먼저 for문을 볼게요. for문은요, 여러분들이 for three times, for five times 같은 영어 표현식을 생각하시면 돼요. for문은 순번을 넘겨가면서 반복을 하는데 특화가 돼 있어요. 이렇게 for를 사용하시고요. 여기다가 먼저 순번을 세워줄 친구를 선언을 해요. 그래서 integer i는 영으로 해서 순번을 매겨줄 i를 선언을 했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시작점이에요. 그리고요, i가 십보다 작은 동안 i 플러스 플러스를 해볼게요. 자, for문은요, 세 가지 입력을 받아요. 첫 번째는요, 순번을 매기는 친구고요. 두 번째는요, 그 순번을 어떤 조건에서 계속 돌릴지. 세 번째는요, 한 번의 순번이 끝나면 어떻게 갱신할지를 넣어요. 그래서 for문은, 그래서 첫 번째는 어떻게 초기화할 것인지, 두 번째는요, 조건이 들어오고요. 세 번째는 업데이트, 갱신을 어떻게 할지가 들어가요. 그런 다음에 하나의 문장이 끝나면 이렇게 세미콜론을 붙여주시고요. 자, 여기에 넘겨가면서 어떤 처리를 할 건지를 넣어줄 수가 있죠. debug 점 로그, 자, 현재 순번은 더하기 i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save를 하고, 자, 그래서 for문의 여기는요, 순번을 넘길 친구를 초기 값을 지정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요, 어떤 조건에서 계속 순번을 넘길지, 그리고 얘는 한 번의 순번이 끝나면 어떻게 갱신을 할지. 그렇기 때문에 보시면요, 자, 먼저 integer i는 영에서 시작을 해요. i가 영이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조건을 봐요. i가 십보다 작으니까 조건을 만족해서 여기 for문에 있는 루프를 한 번 돌아요. 그 다음에요, 자, 마지막 라인에 도달했을 때 업데이트를 해요. 그래서 i가 플러스 플러스에서 일 증가해서 영에서 일이 되죠. i가 일이 되면요, 십보다 작으니까 여전히 다시 조건을 만족해서 코드를 실행하고요. 마지막 라인에 도달했을 때 i가 다시 일 증가해서 일에서 이가 돼요. 이는 십보다 작죠. 이런 식으로 계속 루프를 하다 보면 i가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까지 갔다가요. 자, i가 구가 됐어요. 아홉 번째 i에서 마지막 라인에 도달한 다음에 i가 일 증가해서 십이 되죠. 그래서 i가 십이 된 순간 조건을 만족하지 못해서 루프를 탈출해서 여기 도달하게 돼요. 그래서 debug 점 로그 루프 끝이라고 여기 명시해 줄게요. save하고 돌아가서 게임 object에 hello C 샵이 붙어있는지 확인하고 플레이 버튼 눌렀을 때 자, 보시면요. 여기 트랜스포머 파이브가 나왔죠? 왜냐면 제 케이스가 이천십칠이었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돼서 트랜스포머 파이브가 나왔고요. 마찬가지로 루프문도요. i가 영부터 시작해서 한 번에 일씩 증가하면서 i가 십보다 작은 동안 계속 루프가 돌았어요. 그래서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까지 갔다가 열 번째에서 처리를 하지 못하고 루프를 탈출했죠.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요. 숫자가 영부터 시작해서 아홉 번째 끝났기 때문에 사실 루프는 열 번 돌았어요. 단 순번을 영 번째부터 매겼기 때문에 십이 아니라 구로 끝난 거죠. 그리고 원래 컴퓨터는요, 숫자를 영부터 세요. 그래서 영부터 세는 습관을 들이시면 괜찮을 거예요. 그리고 자주 사용하진 않지만요. 뒤에 붙는 i 플러스 플러스가 업데이트라고 했죠. 한 번의 순번이 끝나면 어떻게 값을 바꿀까? 즉 다른 말로 하면요. 여기에 i는 i 더하기 이라고 해볼게요. 이렇게 되면요. 순번이 한 번에 이씩 증가해요. 아까 i 플러스 플러스는 일 증가하는 거였잖아요. 그러니까 i가 한 번에 이씩 증가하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i가 영, 이, 사, 육, 팔이 될 거예요. i가 십일 때는요. 마찬가지로 조건에서 튕겨 나오겠죠. 그래서 다시 세이브하고 플레이 버튼 해제하고 다시 플레이 버튼 눌렀을 때 영, 이, 사, 육, 팔에서 끝나네요. 플레이 버튼 해제하고 계속 할게요. 그래서 for문은요, 사실 나중에 나올 배열이라는 친구랑 궁합이 잘 맞아요. 그래서 for문은요, 순번을 매겨가면서 반복하는데 최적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해도 되지만 보통은 그냥 한 번에 일씩 증가시키는 게 보통이죠. 그 다음에 자, for문은 루프지만 순번을 매기는 데 특화되어 있는 루프고요. 그거랑 다르게 조건을 만족하면 계속 돌아가는 루프가 있어요. while문이 있어요. while은요, 이 안에 들어오는 조건이 참인 동안은 영원히 돌아가요. 자, 이렇게 볼게요. 러시안 룰렛을 생각해 볼게요. 자, is shot은 false를 해볼게요. boolean이죠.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요. is shot이 false인 동안 계속 루프를 돌려다가 총알이 발사된 순간 루프를 끝내볼게요. 여기 while문에다가 is shot이 false인 동안은 영원히 while문 루프가 도는 거예요. 그래서 자, integer index 순번은 영이라 해놓고 그리고요. integer lucky number는 사라고 해볼게요. 자, 무슨 말이냐면요. 인덱스가 사가 되는 순간 is shot을 true로 바꿀 거예요. 그래서 자, while 문에서 index는 index 더하기 일 해놓고 자, 만약에 인덱스가 lucky number랑 같다면 debug 점 log 총알에 맞았다.
그리고 여기서 is shot은 true가 되겠죠. 그게 아니면요, else debug 점 log 총알에 맞지 않았다가 되겠죠. 자, 그래서요, 기본적으로 while문은요, 여기에 조건이 들어오고요. for문은 여기에 순번을 매기는 친구가 들어오잖아요. 차이점이 있어요. while문으로 작성 가능한 건 당연히 for문으로 작성이 가능해요. 혹은 for문으로 작성 가능한 것도요, while문으로 어느 정도 작성이 가능하죠. 하지만 두 개가 뉘앙스의 차이가 있어요. for문은 순번을 넘기는 것, while문은요, 조건을 만족하면 계속 도는 것. 그래서 자, isShot이 인덱스가 사가 되는 순간 lucky number랑 인덱스가 서로 같아가지고 총알에 맞을 거예요. 그러면 isShot이 true가 되고요. true는 false랑 서로 다르기 때문에 이 전체가 false가 돼서 while문 루프가 멈추겠죠. 그래서 순번만 명시하고 한번 돌려볼게요. debug log 현재 시도 더하기 인덱스 save하고 다시 플레이 버튼 눌러봤을 때, 자, 보시면요. 첫 번째 시도에서 총알을 맞지 않고 두 번째도 맞지 않고 세 번째도 맞지 않다가 네 번째 시도에서 총알에 맞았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while문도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루프를 할 때 쓸 수가 있고요. 거기에 이어서 사실 do while문이라는 것도 있어요. while문과 거의 똑같지만요, 한 번은 무조건 실행하고 그 다음에 조건을 체크해요. 즉 무슨 말이냐면 while문은요, 이 조건이 만족하지 않으면 얘는 그냥 안 돌아가요. do while문은요, 조건을 만족하지 않더라도 무조건 한 번은 돌아가요. 그래서 이렇게 해볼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is shot equal to get false를 해볼게요. 단 이미 여기서 true가 됐기 때문에 얘는 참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세미콜론 붙여주시고요. 여기다가 즉 무슨 말이냐면 이미 여기서 한번 is shot이 true가 되었기 때문에 true는 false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거짓이라서 발동이 되지 않아요, 원래라면. 하지만 while문과 달리 do while문은요, 조건을 만족하지 않더라도 일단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조건을 체크해요. 즉 첫 번째 루프는 무조건 실행하고 두 번째 루프부터는 결과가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do에다가 여기다가 debug 점 log do while이라고 이렇게 로그를 남기고 컨트롤 S에서 save하고 플레이 버튼 눌러서 볼게요. do while이 조건을 만족하지 않음에도 무조건 한 번은 실행이 됐었네요. 플레이를 해제하고 다시 코드로 돌아갈게요.